봤어.
도화킹 스크린골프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깨끗해요. 들어가요. <laughs> 앱으로 예약했어요. 차인테 열한 시 십 분. 네. 치면은 top에서 이게 아니고 약간 손이 이쪽 허벅지로 들어오는 느낌. 그지?
야!
그지? 어, 허벅지로 들어오는 느낌으로 치면 슬라이스가 좀 덜한 것 같아. 어, 아까는 팔이었는데 사로 줄었어.
레슨은 인태가 받고 이제 또 레슨을 유진이한테 해주고 좋네.
오, 어, 아, 그래도 열리네.
슬라이스
이게 몸이, 몸이 먼저 열리는 거야. 십이잖아, 지금 슬라이스가.
머리를 저 눈을 갖다 뒤로 둬봐.
이렇게.
어, 한번 해봐.
뜨네?
그래.
응.
머리를 뒤에다 둬야 돼. 공... 달라졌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응.
그리고 헤드가 하늘을 보게 쭉 밀어주는 느낌. 왜 피니쉬를 해. 그냥 발 지금 스트레스가 나서 너가 정타다 완전.
아, 아빠 정타 난다 완전. 근데 좀 탄도가 낮았어 이번에는.
응.
탑볼 때린 거지 살짝.
살짝.
볼 스피드가 오십이밖에 안 나왔잖아.
응. 잘 쳐봐야지.
몇 도 나와요?
Good shot. 이거 좋은데? 돌았잖아, 피니쉬.
돌긴 했어 이거는.
그래.
그래도 약간 오 도 열려.
아, 약간 열렸구나.
내가 땡겨봐 되겠다.
그렇구나.
골프존은 항상 스마트폰으로 스마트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좀 보면서 얘기해 줄래?
차꿀프로 유진킴님 로그인 해주시고요. 어머니도 골프존으로 등록.
아버님 해드릴까요?
야, 골프존 들어왔어 지금.
음. 여기서 앞에 번호 누르면 돼요. 오일삼구팔. 오일삼구팔.
아, 이거.
음, 됐어요.
어.
다 로그인 했어요?
다 로그인 했고요.
아빠도 아마추어로 돼 있어. 다 지투야.
해, 해, 괜찮아.
라운드에 사용할 상품을
모드는 일반 모드.
열 개씩 잡아주고 이제 내기 하는 거야?
라운딩을 시작합니다.
열 개씩 잡고 여기 게임 게임비 내기.
멀- 멀리건은 세 개씩 다 쓰고. 어, 게임비 내기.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재밌겠다.
그냥 거기 앉아있어.
에이.
아, 파파이브인데 큰일 났다.
괜찮아. 파이브 파파이브라 오히려 낫지.
아,
괜찮아. 첫 홀인데.
이십오 미터.
진짜?
어.
뭐니? 이 오빠들 왜 이래?
나 잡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십오 미터 보냈어.
차도령 다시 레이디보다 못 갔어, 오빠.
레이디보, 레이디보다 못 갔어.
<laughs> 할 말 없어. <laughs> 아, 이거 어떡할 거니? 샤.
아, good shot.
나야 나.
<laughs> 뭐니 이 오빠들? 예.
차골프로님
얘네 뭐 벌써 우리 한 번도 안 쳤는데 두 번 치는 거야?
됐어 됐어.
Good shot. 아이언도 잘 나가구만.
약간 왼쪽 봐. 오케이, 그렇지. 야! 근데 벙커 간다. 벙커 가지 마.
오, 살았다.
넘어갔어, 오. 백사십 나왔어.
백사십사 나왔어.
백사십 나왔어.
왜 잘 치지?
샤. 엄마도 넘겼다.
오.
아,
벙커야. 방향이 벙커. 샤. 대박이다.
경샷이다.
샤.
잘 때리네.
제일 잘 쳤어. 씨.
그러네.
지금 제일 잘 쳤어 지금까지.
어, 스윙 조금만 교정하니까 잘 나가네. 뜨잖아.
아, 너무 너무 많이 떴어.
오, 진짜 많이 떴다. 천장 갈 뻔.
아니야, 그래야 정확성 있어.
나이스.
너무 많이 떴어.
아, 그래서 약간 짧다 이거지?
짧았어.
아.
너무 많이 떴어. 올라갔다.
나이스.
우와. 중간으로 갔어. 오! 아, 진짜 좋아.
조금 덜 쳤어요.
아, 약간 덜 쳤어야 되네.
저 정도.
와. 오.
다시드? 아, 조금 짧네.
육 미터.
집혔어
음.
샤. 죽인다, 죽여. 야, 아들보다 더 나갔어?
와, 백구십 나갔어.
옛날이랑 비거리가 달라졌어.
달라졌어. 저거 때문에 드라이버.
바람 치네, 바람 치.
돈 내기니까 신경 써서 해야 하게 되네. 응? Good shot.
Good shot.
Nice on. 아, 좀 짧네.
아니, 못 가. 응.
음.
방향만 좋았으면 올라갔어.
음. 스피드가 안, 스피드가 안 나오네.
아버님 적응, 적응 끝났나 봐.
오.
그렇지.
약간 뒷땅이긴 한데 나쁘지 않아.
음, 음. 괜찮아. 방향 좋고.
누구 공이지?
아빠 거.
아버님인가? <laughs>
아빠 거.
아빠 옆에 있네.
아버님 옆으로 갔어.
우리 우리 조명 봐. 저거 저거 봐.
되게 가볍게 치시네요.
그러니까.
방향이 맞아?
나이스예요.
우리 쇼파 깔지 않았어.
짧아요.
불편하니까 이렇게 있어.
좀 짧아요.
오, 우와. Nice.
Three on이에요.
Nice. 볼을 약간 뒤에서 본다 생각하고.
아, 이렇게요?
어, 그렇지.
어, 그래야지. 어. 그렇지. 그래야 떠.
근데 땅에 맞아야지.
음.
뜨잖아.
오, 대박이야.
이거 봐.
나이스 샷이에요.
오!
이거 봐.
대박이야, 대박이야.
이거 봐.
Concede야, concede예요.
콘시드예요!
<laughs>
어머니, 뭐예요?
이거 봐. 내가 오늘 아침에 나가서 깨달은 거.
우와! 머리만 뒤로 했는데 갑자기 돼버렸어.
우측으로 한 컵.
아! 있어요. 살짝 보기가.
응. 뒤에서 때려야 돼.
음.
그렇지.
와, 볼스피드 진짜 많다. 엄청 많이 갔다.
어, 약간 우측으로 아버님 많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샷.
아니야, 거리가 안 나가지고 따박따박 하나 써도.
Good shot!
샤 방향 벙커야.
아, 벙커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야, 넘어갔어.
오, 살았다.
와,
와.
거리는 맞았는데 살짝 열렸어.
아, 거리는 맞았어. 어.
Good shot.
어차피 three on 가야 해. 드라이버가 조금 나가가지고.
길어서 그래요.
난 세컨 중에 뜨는 거 봐.
그니까 어머님은 그래서 정확해요.
아이, 짧았다.
오, good. 조금 길다.
길었어.
나이스. 길긴 하도 지금처럼 볼이 떠.
뜨, 떴지? 음.
어. 좋아.
와, 좋아, 좋아.
어우.
오.
Good.
좀 더 왔으면 완전 칩인할 뻔했어.
들어갔지, 거의.
어, 십인도 한다.
음. 을 치는데?
우리 백 개 치는데 자기 팔십오 개 치면은 나이스.
그러니까. 나이스.
이거 봐. 뜨지 않냐?
오, 그, 그니까요.
음.
방향이 조금 살짝 일로 가서.
그래.
어, 이거 좀, 좀, 좀 찾았나봐요, 어머님.
방향성만 좋으면 어, 좋은데.
들어갔다.
빨리 안 가잖아.
아깝다.
그냥 오케이만 받으면 돼.
오케이. 들어왔다. 오케이. 나이스 파.
퍼터 실력은 어디 안 갔네. 파를 놓쳤어. 원퍼트를. Good shot.
샷!
Nice on. 백이십.
와, 피니시까지 끝까지 하네 그냥.
와, 오, 오!
어디 나왔네. 십일 미터야 근데. Good shot.
샷! 커?
길었어.
커, 커.
봐봐.
오, 그래, 나이스.
너무 잘 맞았어.
No.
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싸, 내가 니어. 십 점
어머님이 뺏길걸? 좀 있으면 어머님한테.
뭐해?
니어.
니어.
아, 니어. 아유, 그럴 수도 있고. 내가 뭐.
Good shot!
방향, 방향 좋고.
뺏겼다, 뺏겼어.
뺏겼어.
<laughs> 바짝 붙여버렸다, 바짝 붙였어.
어머님이야? 봐봐. <laughs> 바짝 붙었어. 오! 오!
컨시드가 이 미터.
와, 대박.
이, 금방 그 말이 나오니까 되네 그냥.
끝났어? 아, 끝났어.
나이스 샷.
끝났어.
니어.
더, 더 서, 살짝.
어, 살짝만. 그렇지.
좋다.
이번에 임팩트 됐어.
아유, 됐네.
어, 이번에 임팩트 됐다고.
네 개.
나이스.
런으로, 런으로 가는 거야.
어.
살짝.
음.
아, 좋은데?
오.
너무 많이
세게.
오!
봤어.
너무 많이 봤다.
와.
오케이.
너무 많이 봤어.
Concede.
가요.
엄만 버디야.
고프량님 퍼팅할 차례.
바닥.
똑바로.
우측 끝이랬는데
홀컵
우측 끝.
뭐.
오른쪽 끝 받습니다.
거의 똑바로지 뭐. 가까워서.
잘 갔어.
나이스!
야.
아!
혼자 버디했어 또.
이 정도는 해줘야지.
또 혼자 버디했어.
또 혼자 버디했네.
네.
와.
열려.
오십육 나왔어.
오케이.
잘 쳤어요.
오빠보다 더 많이 나와.
<laughs> 힘을 써. Good shot.
Good shot!
드로우 걸렸네. 문제 없어.
잘했다.
설마?
아니야.
어, 씨.
아니야.
알았어.
가볍게 스트레칭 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와.
이렇게 해도 되는데 빈스윙을 하니까 난 안 돼.
야.
연습하면 안 되나 봐, 어머니.
어, 연습하지 말아야지.
<laughs> 연습 다 해.
좋아.
열렸는데 괜찮을 것 같아.
아, 문제 없어.
어, 거기가 넓어, 오른쪽이.
넓어.
동그랭이라서 엄청 넓다.
엄청 넓어.
아, 살았어.
Good shot.
Good shot!
아우, 좋아.
보냈다. 와.
근데 너무 거-, 길었어요. 잘 맞아서.
아, 길었어, 길었어.
어, 대박. 어, 엄청 잘 맞았네.
아니, 작아지진 않아. 엄청 작진 않아.
나이스!
나이스.
와, 또 붙였어, 어머니. 아, 아버님도 잘 쳤어.
와, 벙커샷도 잘하네.
어, 진짜.
떠.
오, 잘했다.
야, 참 잘한다, 야.
더 가!
어, 아니, 어쨌든 그렇게 떠야 돼. 나이스, 짧아.
나이스!
방향
아, 아깝다.
어,
좁았어요.
붙었다.
짧아서 밀렸어.
오늘 뺏겼다.
어, 뺏겼어?
아.
아, 내가 이번에 넣었어야지 좀 벌어지는데. 이렇게 있구나. Good shot.
Good shot!
근데 약간 뻥샷이야 이거.
야, 이렇게 하면은 좀 좋은데.
잘 쳤다. 잘 쳤다.
뻥샷이었어.
엄청 잘 쳤어.
아우, 러프야 짜증나게.
<laughs>
Good shot!
샷. 오십오.
아우, 아버지 잘 쳐.
아버님 엄청 잘 쳐.
<laughs> 아버님 잘 치셔.
페어웨이야.
아들하고 같이 갔어요, 옆으로.
그니까.
복수야님
Good shot!
샷.
아버님은 정타야, 항상.
음.
여기가 나는 빈스윙을 하지 말아야 돼.
항상 정타예요.
조금은 가도.
허벅지로.
좋아.
샷.
이게 안 하는 게 맞나 봐.
어, 똑같네. 사십삼 나왔잖아. 많이 나왔어.
어, 많이 났어.
그니까.
시니어요. Good shot.
Good shot! Two on 하셨다.
올라갔어.
원.
Two on, two on.
와, 올라갔어.
와.
어디
재밌으시다.
어우, 좋아.
고기 잡으러 가세요, 아버님.
근데 약간 이게, 이게 좀 생긴 게 가식이긴
나왔어, 나왔어.
스윙이 예술인데요?
하네.
예술이래.
좌표가 거의 이거지.
스윙 예술.
금색. Good shot!
샷.
짧아.
조금 짧아.
어.
조금 짧아.
길었어, 내가 백사십. 나이스. 들어갔어.
땡그랑.
땡그랑!
아, 파네, 파.
아.
아깝다.
수고하셨습니다.
Good shot!
샤. 방향성이 그렇게 좋네.
아이언은 방향성이 좋다.
음, 옛날에 드로우도 많이 나고.
재밌다.
샷.
사십삼이 나와야 돼.
샷!
샤. 진작에 인테를 풀 저걸 시킬 걸 그랬어.
뭐 프로 얘기까지 나와 이제?
샷!
Nice out.
아유, 좋아요.
Nice out.
아주
음, 여기 어려워. 내가 쳐봐서 알아.
오백.
샷.
그리고 서드 칠 때 욕심이 난다고요. 더 물을 건너려고 하다가 다 빠뜨려.
dogleg이야 또 더군다나. 그렇지.
오.
넘긴다고.
올라갔잖아.
오케이.
Nice.
Nice on.
Nice.
됐지.
괜찮아.
Good shot.
샷. 너무 거리 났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나 저기 엣지가
방향이 방향이
거리가 났어.
방향이 옆으로 갔어.
어, 좋은데?
고기.
잘했네.
잘 맞았는데 방향이 어, 방향이
네? 될것 같아.
앞에까지 떨어졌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laughs> 됐어 됐어. 이렇게 치면 돼.
아우.
와, 앞에 갔어.
그러니까.
어, 더 잘 맞았으면 해저드야.
위험할 수 있습니다.
더 잘 맞았어.
주의하세요.
샷.
자, 제일 잘 쳤다.
똑바로 가야 돼. 제일 잘 가네.
제일 잘 쳤다. 페어웨이.
페어웨이.
팔십칠이야.
샷. 좋다. 거리가 났어.
좋은데?
좋아.
좋은데?
딱 맞췄네.
오!
오케이.
Good!
Nice예요.
Nice야.
버디 찬스 나왔네.
조금 짧아요.
그러니까 버디예요. 버디 찬스.
음. 가, 가자. 오케이.
가, 가, 가. 어휴, 더 잘 쳤어.
Concede.
아버님이랑 똑같이 치니까 된다, 야, 야. 잘했어. 어? 어휴, 들어간다, 들어갔어.
야, 아이고, 조금 세서.
버디다. 아, 너무 셌어.
아유, 아깝다.
아깝네.
들어가.
바닥이에요. 오케이.
Nice, nice par.
아.
와, 잘 쳤다.
샷. 야, 피니시까지 하니까 draw가 나네.
진짜 잘 쳤다.
괜찮네.
팔십구.
어, 그래. 쟨 욕심을 하면 거기는 했는데.
와, good shot.
오케이.
봐봐. 좌측 보기 잘했지.
그러네. 벙커 갈 뻔했네.
아이, 뻥크 빠졌네, 이거.
난 안 맞았어, 그러다가.
난 좌측 많이 봐야겠다.
내 뒤에도 좌측 많이 왔네.
잘 맞았어.
자,
제일 잘 맞았어.
오. 페어웨이에 딱 올라갔어.
볼 스피드 사십일.
벙커 들어가면 벙커.
안 좋은데.
오, 잘 쳤다. 와, on이다, on.
샷.
On이야.
와.
Nice.
나왔어.
와, 버디할 뻔했대요.
오 미터 어려워.
괜찮아, 괜찮아.
Nice shot.
오 미터 어려워.
얘는 욕심을 버리면 잘할 텐데 왜 욕심을 할까?
오잘공이래요.
어, 오잘공 나왔어.
아이언 오잘공.
아유, 뒷땅성이야.
근데 concede야.
어, 근데 concede예요.
어우.
Nice.
Concede.
더블.
Nice.
보기.
보기?
음,
들어갔다.
아, 야.
Concede.
아, 아까워.
그것만 완벽하면 뭐 거리도 짱짱하고 괜찮을 텐데.
자.
아버님 진짜 파워스윙. 짱 소리 나다. 아버님 똑같이 가.
어, 나도 그렇게 때려보고 싶다.
와.
마제스티. 자.
잘 때리는데 뭘.
스피드가 한 사십삼은 나와야 돼. 가까스로 나왔어, 사십삼. 그거 봐, 잘 맞았잖아.
어우.
오케이.
아유, 잘 맞았어.
배가 찢어질 것 같았어, 방금.
왜?
<laughs> 빡 돌려서.
너무 돌려서?
샤.
Two on.
우와!
성공.
올라갔어.
음, 올라갔어.
이러니 자신감이 안 생겨.
버텨야지.
투혼을 하네. 다 오라 그래. 붙어, 붙어. 다 죽었어. 좋아요.
아, 아까운데.
Nice 들어갔어요. 와, 와, 와. 잘한 거야. 펑크 들어가고.
Nice. 아.
Nice 들어갔어.
아.
와, good shot.
샤.
넓어, 페어웨이. 엄청 넓어.
어.
와, 아버님처럼,
어, 무지 넓어.
나이스.
아버님처럼 쳐야지.
<laughs> 아버님처럼 치세요. 샤. 그렇게 했어야지.
자. 어, 방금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어.
거리 욕심내느라 백 미터만 남기려고 하다가 씨.
아야. <laughs> 멘탈, 멘탈.
그냥 버디 하셔야 돼가지고.
백 미터만 남기려고.
와, 잘 쳤다, 잘 쳤다.
샤. 잘 맞았어.
잘 쳤어.
어. 페어웨이 가운데. 얼마나 잘 맞아.
됐어, 됐어. 자, 올라갔다.
샷!
올라가야 되는데 짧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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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 갔어요.
약간. 샤.
벙커 가지 마.
벙커 간다. 벙커로 간다.
저기서 보이잖아. 그렇지. 잘했어, 부모님.
이해되니?
차구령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탑 때리라고. 어, 내리막. 이라 그러나?
음, 음, 내리막. 내리막.
컨시드. 방향이.
파.
파.
세이파.
와, 잘했어, 잘했어.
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거리가 그렇게 나는데 뭐.
엄청 잘했네.
야, 백육십을 보내? 아이야.
엄청 잘.
야.
샷!
또 못 들어가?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살았어요.
넘어갔어.
살았어요.
아유.
넘어갔어, 넘어갔어.
그 해저드가 위협적이네, 그냥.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짱짱똥똥똥 됐어. 똥똥똥똥. 나이스.
나이스! 와, 어머님은 기초야, 항상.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들어갔어!
와! 오, 싱글 샷이야.
골프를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오비 안 했으면 버디야.
어, 오비 안 했으면 오비 나갔잖아.
벙커 우측으로.
오케이. Nice 파. Nice par.
좋네, 그거 안정감 있고.
잘 받아.
하세요.
잘 받아.